야, 십이, 아, 십이야? 어?
됐냐?
음, 뭐가?
됐냐? 됐냐?
아, 잠만, 잠만 기다려봐. 아직 안 됐음. 야, 기다려. 불 켜고 옴.
됐는데?
야, 니 화면이 안 떠.
어?
니 화면이 안 떠.
나 여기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어.
돼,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는데. 아직 안 됐음. 야, 기다려. 불 켜고 옴.
됐는데?
왜? 야, 니 화면이 안 떠.
어?
니 화면이 안 떠.
나 여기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어.
돼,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는데. 아직 안 됐음. 야, 기다려. 불 켜고 옴.
됐는데?
왜? 야, 니 화면이 안 떠.
어?
니 화면이 안 떠.
나 여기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어.
돼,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는데. 아직 안 됐음. 야, 기다려. 불 켜고 옴.
됐는데?
왜? 야, 니 화면이 안 떠.
어?
니 화면이 안 떠.
나 여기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어.
돼, 돼 있는데?
아직 안 됐음. 화면이 안 켜져 있는데. 야, 기다려. 불 켜고 옴.
됐는데?
야, 기다려. 불 켜고 옴. 야, 니 화면이 안 떠.
어?
왜? 니 화면이 안 떠.
나 여기 돼 있는데?
화면이 안 켜져 있어.
돼, 돼 있는데?
니 화면이 안 떠. 화면이 안 켜져 있어. 야,
왜, 왜?
이거 빨리 화공 켜봐.
허공을 뭘 켜?
아니, 화공 켜보라니까.
이거?
어, 화면 공유 켜고 빨리 버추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보이냐? 그러면은?
아니, 안 보여. 야,
왜, 왜?
야, 이거 빨리 화공 켜봐. 이거 빨리 화공 켜봐.
허공을 뭘 켜? 아,
아니, 화공 유튜브 로딩 뜨는데?
이거?
아니, 어, 화면 공유 켜고 빨리 버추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데. 켜고 빨리 버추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.
아, 지금 보이냐? 그러면?